억제기 밀었나? 3차 다 밀었으니까 600원. 도란을 팔고 이걸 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좋아. 티모 버섯 먹이고 또 잡겠다.
모자 맛을 보실래요?
이거는 티모의 설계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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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더블 킬.
오, 지존세네. 좋아 좋아. 이러면 또 손해가 아니지.
난 추격전이 좋더라.
타워는 타워대로 밀고 이득은 이득대로 봤으니까. 좋아. 미드로 가자. 미드로
수색할 시간이군요.
나가자. 쟤네들을 나를 맛있는 먹이집으로 생각하고 있어. 티모 앞에서는 아무것도 못하면서. 저런 저 기회주의자들, 나쁜 녀석들.
조사해 보도록 하죠.
영재가 죽이자. 조심. 와드로 딱 어그로 끌어. 좋아. 빠져주고. 블리츠가 내가 무빙이 워낙 좋으니까 끌 생각도 안 하네. 다른 친구를 끄네. 어차피 Caitlyn은 무조건 100% 확률로 피하니까 다른 애들 끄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안 끄는구만.
좋아요.
블리츠 생각을 정확히 읽고 있어 내가. 피해주고. 그렇지. Good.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못 피했다고? 나는 못 피했지만, 사실은 못 피했지만 적에겐 피한 걸로 보여. 끄트머리 맞았기 때문에. 이게 뭐냐? 위장작전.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위장작전이에요. 따하! 아, 큰일났다 또. 아!
제가
야, 이거 하나! 그렇지! 하나 들어가고. 그렇지. 카타리나 딜 넣어야지.
저 날뛰고
그렇지. Initiating은 내가 한다. 그렇지. 티모 딱 오면서 이제 마무리. 그렇지. 좋아. 그렇지. 대파.
더블 킬.
Good. 이거야. Good. 이니시 good. 좋아 좋아. 마무리 짓고. 그렇지. 트리플 킬 좋아. 미드 밀어버려. 좋아. 이니시 아주 좋았어. 때로는 딜러가 많은 조합에선 딜러가 이니시를 걸 수 있는 거야. 탱커가 많은 조합에선 탱커만 이니시 걸지만 지금 우리 조합은 정글러가 피들스틱이고 티모가 topline이기 때문에 다 딜러란 말이야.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누가 이니시를 걸던 상관이 없는 조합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누가 이니시를 걸던 상관없는 조합이야. 그리고 이게 이가 이게 조금 저기 안 좋네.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어? 이가 조금 판정이 안 좋네. 이거 세상에 내가 분명히 저 누구야, 블리츠 크랭크가 그랩이 손에서 나가기 전에, 주먹에서 그랩이 나가기 전에 E를 썼는데도 내가 끌려버렸네.
시간은 없고 악당은 많아.
응?
전장의 화신.
그 노란 머리 이거
모자 맛을 보실래요?
저 녀석 저거 왜 내 앞에만 서면 당당하지? 아, 저 녀석 당당한 모습 보기 좋다. 대안의 아들. 저 녀석 저거.
제가 놓치나요?
아, <laughs> 저 녀석 저거 나한테만 약간 특화된 그런 건가?
절대 그럴 리 없죠.
왜 항상 세상이 큰 힘을 내리면 그 힘에 상응하는 누군가를 내리거든.
난 추격자를 좋다.
세상의 이치가 그래. 혼자서 큰 힘을 얻을 수는 없거든. 나에게 세상이 큰 힘을 준 대신 그에 상응하는 이즈리얼을 내렸나봐.
수색할 시간이군요.
조심. 오케이, good. 빠생! 아, 뭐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분명히 총구를 겨냥을 했는데
좋아요.
이거 들어온다. 어? 아, 점멸 썼나보다. <laughs> 점멸 썼나봐. 여기 들어있어야 되는데 없네.
적 위치 확인.
평타가 107밖에 안 나온단 말이야? 느려지게 만들고. 좋습니다. 띠띠비님 감사합니다.
바짝 추적 중.
대기. 피들한테 궁각을 좀 만들어줘야겠구만. 오케이? 내가 이니시를 걸린 한이 있더라도 팀이 좀 이길 수 있게 내가 해야겠구만.
조사해보도록 하죠.
자, 물약 하나 먹고요. 이제 라이 가면 딜량 엄청납니다.
시간은 없고
여기서 미니언을 좀 대치를 시켜야 되는데, 미니언을 빠지는 척 하면서 여기다 덧 해주고. 피들이 지금 궁각 보고 있지? 피들 어딨니? 피들 여기 있구나. 궁각 봐, 궁각 봐, 친구야. 거기서 궁각 봐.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티모가 없구나. 도망가, 도망가. 티모 없이 우리는 무용지물이야. 아니야, 아니. 티모 없이 우리는 저 리더가 없어. 리더가 없으면 안 되지. 나가자, 나가자. 맞아, 리더는 나야. 나의 애완동물 티모가 와야 돼.
모자 맛을 보실래요?
애완동물 없이는 기분이 좋지 않아. 티모야, 나의 애완동물 티모야, 빨리 와. 빨리 와.
좋아요.
아, 미키가 저 친구는 강퇴를 해야겠네. 저 어그로 끄는 거네 진짜. warding부터. 기다려, 기다려.
난 추격자를 좋다.
레드다, 레드. 레드부터. 감사합니다.
수색할 시간이군요.
Warding하고 여기다 덧 봐가지고. 피들이 끌렸네. 이것도 좋은 이니시 중에 하나지. 이니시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이제 티모가 들어오겠지. 좋아.
적 더블
좋아. 카타리나 딜 넣으면서 좋습니다.
Triple kill.
조사해보도록 하죠.
Triple kill good. 그래서 궁극기로 리븐 마무리. 뒤를 돌아보지 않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나라는 강자.
정의의 장총을 만나보시죠.
하하하하 질. 노랑머리 질. 오케이. 머리채 다 뜯어버렸어요. 가자. 억제기를 밀러가겠다.
바짝 추적 중.
기다리고 있어라. 내가 간다. 아갈리가 나왔어. 아갈리 낳고 리븐도 곧 나오고. 빨리 억제기만 밀고 도망가는 걸 판단을 해야지. 억제기 빨리 밀자. 미니언 먹을 때가 아니야. 억제기 점사.
빵! 헤드샷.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됐어. 버려.
제압되었습니다.
버려. 저 친구 누군가의 아들이고 누군가의 딸이겠지만 내 아들도 아니고 내 딸도 아니니까 버려.
제가 놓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죠.
학살 중입니다.
<laughs> 질질. 버섯 먹은 너는 매우 느리지.
모자 맛을 보실래요?
매우 느린 적을 잡는 것은 나 같은 명선수에겐 아주 쉬운 일이야. 좋아 좋아.
난 추격전이 좋더라.
뭐하시나 이즈리얼. 너는 괜히 그곳에서 집에 가다가 잘못된 곳에서 집에 가다가 전멸을 날렸구나.
좋아요.
다음엔 너의 목숨을 날려주마. 이거 먹어. 먹어. 그렇지. 말은 잘 듣는군.
제가 놓친다고요?
저 팀은 굉장히 예의가 바른 팀이야.
절대 그럴 리 없죠.
좋아. 집에 가서 라인을 사와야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좋아. 티모 good. 빠져나가겠구만. 이 버섯 먹이고 또 싸우면 좋은데.
수색할 시간이군요.
가지 말자 이거 집에. 이게 여기서 마무리가 될 수도 있겠네 게임이. 오케이. 주원아 어디니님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버섯 먹여 버섯 먹여. 계속 기다려. 오케이.
적 위치
좋아. 그대로. 일단 이거서 마무리 짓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조사해보도록 하죠.
아씨 이거 맞아야 되는데. 그래야 궁극기를 썼는데. 아 이거 뭐 하나만 평타라도 못 때리면. 여기다! 오케이! 빠생!
날뛰고 있습니다.
Good! 멍청한 녀석. 멍청한 녀석. 나에게는 저격만이 있는 것이 아니야. 나의 저격수는 엄청나지. 오케이. 좋아 좋아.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하하하하. 좋아 좋아. 피들스틱이 끌려갔군.
미안해요. 털 달린 사람이 집에 돌아다니거든요.
좋은 initiating이야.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오 세상에 딜 봐. <laughs> 매자인가? 왜 이렇게 세냐? 대파구나. 아 세상에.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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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집에서 아이템 좀 사오자. 나 3,500원 있어. 돈 엄청 많다고. 블루 좀 먹을게.
모자 맛을 보실래요?
좋아. 피들스틱 여기서 끝내버리자. 돈이 얼마만큼 있던 간에 넥서스를 밀면 전부 다 똑같은 거야.
제가 그 친다고요?
넥서스를 밀자.
절대 그럴 리 없죠.
헐. 죽어라 죽어라 티모. 너만 주인공이냐? 나도 좀 먹자.
바짝 추적 중.
죽어라. 안 죽었네. 네가 정말 살아서 다행이야. 오, 들어간다. 그렇지.
적을 처치.
내 거는 나는 뭐 없냐? 궁 쓴다. 오케이. 예상했지. 예상해서 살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적 triple kill.
역시 적들도 한 방이 있어.
적 quadra kill.
야, 이거 버섯 먹인 다음에 죽여라. 버섯 먹이고 죽여. Quadra kill? 오케이. 공격력 뭐가지 이거? 피바래기도 괜찮고. 설마 여기다 Q 쓰면 죽는데 티모. 어? <laughs> 너도 죽는다. 오케이. 어? 아니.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매우 아쉽구만. 아주 아쉬운 일이야. 아이템이 트포가요. 아니야, 트포보다는 내가 봤을 땐 일단은 저기 지금 좋냐? 방템 좋냐? 방템 밴시, 방템 성배, 방템 거의 방템이 없네. 이러면 라비를 안 가고 흡혈템인 피바라기나 붙을 때 죽일 수 있게 몰락한 왕의 검 같은 거 가도 좋은데,
조사해보도록 하죠.
일단 AD 라비 가야 돼요 무조건. 트포가 짱입니다. 피바라기예요. 트포예요. 차라리 얼만가셈. 트포 트포 피바 몰락 못씀. 피바가 슈바라마. 오케이. 에이, 이거 가야지.
난 추격전이 좋더라.
이게 짱이지. 나한테 지금은 붙는 상황인데 이건 내가 판단할 일이지. 내가 골드인데 평균 티어 브론즈 3tier인 시청자분들의 말을
아군이
대비를 해두는
경청은 해도
당했습니다.
게 좋을 거예요.
들을 필요는 없지. 그렇지, 경청만 해야지. 그 정도로 착한 시청자들은 만족할 테니까. 오케이? 잉! 아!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셨죠? 이게 몰락한 왕의 검이에요. 몰락한 왕의 검이 앞에서 호객행위를 했고 검의 아름다움에 빠진 자들이 나에게 이니시를 걸어서 적을 완벽히 지옥으로 보내버렸죠? 보세요.
쌀중입니다.
이거는 다른 템 갔으면 쟤들 안 죽었어. 아,
더블 킬.
좋아 좋아. 궁극기로 지원 좀 해줄까? 필요 없군.
좋아요.
그대로 밀어버리자. 이거 미드 억제기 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헤이물형 탈모님 감사합니다.
적의 억제기를
나 탈모
수색할 시간.
파괴했습니다.
아니야. 탈모가 될 거지. 유전적으로 벗어날 수 없어서 아직 탈모 아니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머릿속이 많진 않지만 머리가 물에 젖기까지는 많은 줄 알아.
모자 맛을 보실래요?
잭스하고 싶어님 감사합니다. 나 탈모 아니야. 그리고
바짝 추적 중.
몸을 키우고 탈모인 사람들은 멋있어. 기본적으로 홍석천 씨, 구준엽 씨 멋있잖아.
이제 결판내 볼까요?
숀리 씨도 멋있고. 오나의 하느님 감사합니다. 가장 대머리 분 중에 멋있는 분이 제이슨 스타뎀 씨.
조사해보도록 하죠.
제이슨 스타뎀 씨가 저 대머리 중에 짱이지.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죽나? 한번 써보죠. 쉴드 돌아오기 전에. 안 죽네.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아, 큰일났다. 그렇지. 크리티컬, 크리티컬.
적에게 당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크리티컬이 조금 약하다. 집에 가서 아이템 좀 사자. 아이템은 라위가 얼마야? 1900원. 팔아도 라위가 안 나오네. 그럼 모으자, 돈을 조금.
더블 킬.
던졌나요? 아니야, 아니야. 던진 거 아니야. 무슨 소리야. 4명이 죽었네? 한 명만 살면 돼. 얘가 정력이 세가지고 금방금방 종족 번식이 가능해요. 걱정하지 마세요. 곧 우리 팀 10명 됩니다. 이 친구가 짱이거든요. 기다려. 1900원. 아, 이것도 아직도 못 사네. 이거 사고 싶다. 라위 진짜 사고 싶다. 라위 말고 맞아. 지금은 라위를 안 가도 돼. 방템이 없잖아. 방템이 없는데, 어? 방관템 뭐하러 갈 거야? 옷에 걸친 게 없는데 다 빨개 벗고 다니는데, 어? 이거는 이거 팔고 BF 대검 가서 차라리 피바라기를 가져야 돼.
제가 놓친다고요?
이건 차라리 피바라기를 가져야 돼.
절대 그럴 리 없죠.
지금 몰락한 왕의 검을 가서 AD가 부족한 점을 피바라기가, 얘가 흡혈템도 없거든. 그것을 피바라기가 그 빈자리를 채워줘야 돼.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해물형 힘내님 여기 뭐하는 곳님 감사합니다. 이건 피바라기야. 루나게이트 형님 어서오세요. 바론 지금 먹을까?
난 추격전이 좋더라.
바론 지금 먹어? 먹지마? 오케이. 바론 먹힘. 먹었어? 기다려봐. 내가 볼게. 확실히 확인을 해야지. 확인 완료. 바론 없음.
수색할 시간이군요.
그래서 끝내버리자. 네 형님 어서오세요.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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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궁으로 지원 가능.
바로
오케이, 궁 지원해드림. 죽나?
모자 맛을 보실래요?
제발 죽어라. 아, 아쉽네요. 이게 BF 가서 이렇게 죽을 뻔한 거야. 다른 거 갔으면 쟤는 죽지도 않았어. 죽을 뻔한 위기를 겪은 자는 심약해지지 마음이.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철렁철렁하다고 조금만 맞아도 죽었던 기억이 되살아나가지고. 제발 덫 좀 떠요. 오케이. 덫의 포인트는 이곳이다.
바짝 추적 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Good. 그대로 또 들어가자. 어? 근데 이 친구들이 한타를 이겨도 이득 볼 수 있는 게 없어.
좋아요.
계속 우리한테 운영적인 측면에서 완벽히 말리기 때문에 희망 고문이야, 희망 고문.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 친구들이 지금 한타 이기는 건 그냥 희망 고문이야.
난 추격전이 좋더라.
내가 봤을 때 한타를 한 4번 져야 그때서야 이 친구들이 건물을 밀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올 거야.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이 게임이 괜히 타워 깨는 게임이 아니거든요. 이거 궁 한번 써볼까?
적의 억제기가 곧
궁이 없네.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재생성됩니다.
아이, 티모 good. 나 힐도 있어. 힐 낚시 한번 해보자, 친구야. 집에 간다, 티모. 집에 가.
제가 놓친다고요?
우리도 가야 돼. Good.
절대 그럴 리 없죠.
끝내버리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리아나 궁 쓰겠지? 여기서 힐 주고. 어, 뭐야? 힐 어디 갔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누가 썼어? 뭐야? 누가 내 대신 힐 썼어? 어? 누구야? 누가 내 힐에 손댔니? 누구야? 너희들 중 누구야? 너희들 중 범인이 있다. 어? 아까 썼다고? 내가? 그래? 알려줘서 고맙다. 고마워. 오리가 궁이 대박났네. 궁을 쓸 줄 알았는데 점멸로 피하지 않았어. 이것은 내가 긴장하고 있지 않다는 증거야. 나의 실력에 그것으로 보건대 나의 실력의 50%도 발휘가 되지 않았지. 나는 긴장할 때 100%를 다 발휘하니까. 이제 100% 한번 발휘해볼까? <sighs> 하품 나오는 경기였어. 많이 졸았어, 이 게임에서. 졸면서 피로가 좀 회복된 기분이야. 팬입니다님, 해물님, 팬입니다.
조사해보도록 하죠.
해물님 별풍선 50개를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중계방에서 해물 팬입니다님께서 팬클럽 가입 해주셨네. 감사합니다. 응? 이분한테도 이거 지금 퀵뷰가 많으니까 이분한테도 통큰 팬가입은 아니지만 반큰 팬가입이니까 요거 드려야겠다.
제가 놓친다고요?
퀵뷰를. 좋아. 레드 먹고 갈게요.
절대 그럴 리 없죠.
레드 먹고 감. 레드 먹고 감. 뭐야? 해물형 나 퀵뷰 가능?
헤매는 걸 싫어하는 사람이었나요?
응. 가능. 퀵뷰 같이 만난 것도 인연인데 당연히 줄 수 있지, 친구야. 퀵뷰 대신 레이스 줬다. 이제 퀵뷰는 없어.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수고해라, 빠생. 나의 다짐은 바뀌지 않아, 절대. 더 좋은 걸 가져갔구나. 축하한다.
좋아요.
개싸꾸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야. 이미 줬어. 두 개 받을 생각 하지마. 절대 안 돼. 다른 사람들은 하나도 못 받는데 너만 두 개 받으려고? 안 돼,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수색할 시간이
오, 좋아. 뭐야. <laughs> 야, 친구야.
살짝 추적 중.
좋냐? 앞길에다가 이거 해놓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숨을 쉴게요.
제님이 죽었어. 좋아, 끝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둘 사이 하도록 하죠.
나이스 빠네. 4명 죽었지? 됐네, 끝났네. 그러니까 우리가 티모가 끊겨도 워낙 이득을 많이 받기 때문에 파밍 이미 넘사벽이 됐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미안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털 달린 수갑은 집에 두고 다녀요.
아씨! 아씨! 마지막까지! 아, 마지막까지! <laughs> 최명국은, 아씨!
승리!
아, 마지막까지 이거 최명국이었네. 전멸도 있어가지고, 두 번을 피하려고 그랬는데. 하하. 죄송합니다. 그래도 끝났으니까 그걸로 우리가 이해를 좀 해주세요. 딜량 좀 볼까? 딜량 내가 봤을 때는 티모가 2등, 내가 2등인데 무조건. 아, 무슨 소리야. 티모가 1등, 내가 2등인데 무조건. 역시 예상이 맞았구만. 예상보다 이 친구가 딜을 더 많이 넣었지만 티모 이 친구가 잘했어. 수고했어 친구야. 수고했어 친구야. 아, 저거 줄게. 팀워크. 퀵뷰. 영재가 너 퀵뷰 필요하니? 퀵뷰 필요하니? 응? 영재 너 퀵뷰 필요하니? 형도 필요해서 혹시 구하게 되면 어디서 구했는지 좀 알려줘. 형이랑 같이 가서 또 받자. 수고해. 안녕. 노답이네. 키키키. 본색을 드러내는군. 이런 나쁜 자식. 나에게 퀵뷰 616장이 있지만 617장째 퀵뷰가 바로 너 거였는데 아쉽게도 616장밖에 없군. 수고 영재. <laughs> 아이디만 가시지. 오마이 가시군. 빠생. 캬캬캬캬캬캬. 좋았어. 이 친구 아주 열받았겠지.